청년 일자리 연속기획입니다. 유니스트의 해킹 동아리 출신 학생들이 잇따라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같은 세계 굴지의 IT 기업에 입사하고 있습니다. 유니스트 유일의 컴퓨터 동아리 헥사에 이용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어두컴컴한 미로 위에 이제 막 유니스트에 입학한 신입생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다짜고짜 주인공에게 달려드는 과제를 무찌르며 A 학점을 노립니다. 유니스트 해킹 동아리 헥사가 신입생들의 학교 생활 적응에 도움을 주려고 만든 모바일 게임입니다. 헥사가 만든 버스 운행 사이트도 요긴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존 포털 사이트 앱의 버스 도착 시간 표시가 정확하지 않아 선배들이 후배들을 위해 직접 제작한 겁니다.
학교에서 배운 것만으로는 무엇인가를 구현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제 실무에서 정말 사용할 수 있는 기술들을 저희가 함께 스터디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니스트 개교 3년 차인 지난 2011년 창립된 해킹 동아리 헥사. 초창기 정보 보안을 다루는 해킹 동아리로 시작해 지금은 게임, 머신러닝 등 컴퓨터 전 분야에서 회원 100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컴퓨터 공학과뿐만 아닌 산업공학, 전기전자공학 등 타과 전공생도 찾아옵니다. 동아리 원년 멤버들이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같은 꿈의 기업에 잇따라 입사하고 있는 점이 동아리 인기 비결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서 그런 게 어떤 건지 체험해 볼 수 있다? 아니면 같이 할 수 있다? 이런 것도 좋긴 한데요. 질문을 할 수 있고 공유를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하나의 문제를 깊게 파고들고 어려운 주제를 토론했던 헥사에서의 경험이 많은 도움이 됐다고 말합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